구독과 좋아요 나이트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지금은 방송을 끈 상태고, 제가 지금 왜 녹화를 켰냐면 며칠 전에 이제 게임을 하다가 피닉스 벽에 대한 버그를 발견했어요. 피를 채우려고 벽을 세웠는데 벽이 사라지는 거야. 딱 이 상황이었거든? 편집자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보셨죠, 여러분들? 여기서 벽을 이렇게 썼다? 근데 없어졌어. 벽을 이런 데가 아니라 여기 있지. 여기 있으면 없어... 안 없어지네요? 잠깐만요. 봐봐! 없어진다니까? 아니, 벽이랑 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없어지나? 맞네. 벽이랑 이만큼 떨어져서 벽에다가 직선으로 벽을 쓰면 이게 없어져. 말도 안 되지 않아? 라이엇분들 이거 빨리 제발 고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누르고 봐주세요. 오늘은 병원을 조금 다녀오느라 늦었다. 테니스 엘보우 조졌다. 야, 내가 태어나서 엘보우에다가 전기 충격파를 처음 해봤거든? 아, 근데 맛있더라. 야, 근데 오늘 내가 게임을 할 수 있을지를 모르겠다. 그래서 데메를 한번 쓱 조져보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어? 나쁜 거 같진 않긴 한데 이게 그렇게 막 잘 맞는 거 같지도 않고. mid로 갑니다. 돌려주시고 잡아주고. 어, 야, 괜찮은데? 그만해, 이제 게임하자.
게임을 찾았습니다.
레이즈 레이나를 박아버린다라. I cannot play smoke, but I think this better.
Uh, you can chamber?
Trust me. 뭔가 dodge 해줄 것 같은 느낌. 근데 이건 dodge가 맞긴 해. 나 이거 해보고 싶은. I can we have to fast die and then restart? 어? 아, 씨, 불, 아. 아, 우리 다 한국인이야? 레이즈, 레이나, 세이지, are you guys all Korean?
Yes, yes.
엔트리 중에 꼴등하는 사람이 아이디 삭제하자. 파이팅 해보자고.
Oh.
아니, 어? Three tap three tap three tap 씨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유, 그냥 내 불가마 어디 갔노 이거. 아, 세이지 낙연이라고? 세이지, are you fucking Athena?
Yeah, yeah. Long time no see.
낙연스 we 그 maybe two years maybe?
Yes, yeah.
그 정도는 아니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It's okay, it's okay. If I 꼴등, I'm gonna delete Valorant and then YouTube delete and then go 꼰대, okay?
레이나, are you ready?
Yes.
Delete Riot 계정.
Ah, no, no, no.
<laughs> 계정 삭방 재밌는데 이거? 야 방금 나 요루 분명 다섯 대 때렸는데? 몸에 박히는 모션이 났는데 왜 안 죽었지? 레이나 형 쫄지 말고 잡아 그냥. 형이 이겨. 그래. 아 미안 미안 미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이겼지. A 갔거든.
다음은 누구냐?
어? 어? 아니.
What the fuck, bro?
야 근데 방금 근데 그런 것까지 말해줬어야지. 요루가 궁 끊어서 어그로만 끌 거라고 그냥 설치하라고. 그런 거 말해줘야 돼. 아 베를린 다녀와서 그런 거 알 줄 알았다고? 대회에서 요루가 안 나왔어 그때는.
Hookah.
방금 hookah라고 한 사람 누구야? 나도 알았는데 hookah라고 들으니까 뭔가 좀 그랬어. Hookah 이러니까 후카네. <laughs> 레이즈 형 그래서 계정 삭제할 준비는 하고 있는 거지? 아니면은 게임 열심히 할 준비하고 있나? 오케이. One more, one more cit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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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, come, come.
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.
Easy, easy. 근데 이런 거 삼 킬 하면은 뭐 환호 같은 거 없어? 뭐 이거 뭐 데스매치야? 뭐야? 어. 안 되겠다. 레이나야 넌 진짜 삭제해야겠다. A. One bench. 벤치도 있어, 벤치. 아이고. 낙연이 잘하긴 한다. A, A, A. 아니 씨, 낙연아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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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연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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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연아. 씨, 그냥. 어, 뒤에.
공격팀 승리.
오케이, 레이나님 아이디 삭제 부탁드릴게요. 이지하기 아이디 삭제 가보자. 어, 안 받네. 진짜 삭제하라고 한 거 아니야? 칼 뭐 들지? 검은 우선은 제트 칼만 쓰고 나중에 바꾸지 뭐.
오메넌 오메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C T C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시스원. Nice. 야 근데 아까 근데 스카이 이거 뺑을 왜 안 맞았지? 야 근데 지금 저 버그 있나? 야 뺑을 안 맞지 애들이, 그치?
스파이크가 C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 렁렁렁.
Oh, nice.
아 아다리 봐. 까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 nice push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트야 나 원저 가지면 내가 바로 carry해. 바로 가보자.
One more inside, one more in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aven. Seven.
좋은데? 그리고 B 가면은
Going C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컨 에이컨.
아니 이게 참 게임이 쉬워.
Not in.
어? Garage many B B B B B.
B B B B.
One sitting, one sitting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더 잡는 건데. 아. Go fight, go fight. 뺑 까고 나올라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멘 잡은 거는 개야무지긴 했다잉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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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Under under. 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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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
Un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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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
네, 백십칠.
Stun, stun, stun.
Nice.
요거거든요. 좋아 좋아 좋아. 아 다시 올라왔다.
승리.
아 빡세.
음.
아 게임 진짜 빡세다.